안녕하십니까. 본 영상에서는 흑점 규칙과 자기결합 회로에서 흑점이 찍힌 코일을 어떻게 회로 해석할 건지를 다룹니다. 본 영상을 보고 나면 흑점 규칙을 이해하고 회로에서 유도 결합된 인덕터를 인덕터와 종속 전압, 전압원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흑점이 찍힌 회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흑점 생성 규칙이 뭔지를 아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흑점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중앙에 철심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일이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고요. 이제 여기가 일 차, 일 차 측이고 여기가 이 차 측이라고 합시다. 그렇다면 일단 흑점을 일 차 측에서 찍어야 되는데요. 흑점은 위에 찍든 아래 찍든 초반에 찍는 것은 아무데나 찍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일단 일 차 측의 코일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이 차 측의 코일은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만약에 일 차 측에서 지금 아래쪽으로 전류가, 전류를 넣어줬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흑점이 찍히고요. 그렇다면 여기가 흑점이 되겠죠. 그렇다면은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전류가 지금 이쪽으로 흐르고 있죠. 그럼 자기장은 이렇게 생깁니다. 그럼 전체 자속 파이는 위쪽으로 가겠죠. 위쪽으로 가서 철심을 따라서 이 차 측으로 갑니다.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이 차 측에서 흑점을 이제 결정, 흑점의 위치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 차에 있어서 흑점의 위치는 일 차에서 나오는 이 빨간색 자속을 강화시키는 방향, 즉 가가, 가하는 방향으로 전류를 결정하고 전류가 들어가는 쪽을 흑점으로 찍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 차 측에서 보면은 지금, 지금 자속이 이런 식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자속을 강화시키려면은 자속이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쪽으로 자, 자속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장이, 자장이 이렇게 돼야 됐고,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전류가 이쪽으로 흘러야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 전류가 이르-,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흑점은 여기, 여기다 찍힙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흑점이 여기다 찍히겠죠. 음, 이제 흑점의 위치를 다 찍었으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전류를 여기다 흘려줬으면은 자기 자속은, 자속 파이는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가겠죠. 그렇다면 렌츠의 법칙에 따라서 자속이 아래쪽으로 증가했으니까 역기전력은 위쪽으로 생길 겁니다. 따라서 이 역기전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속이 이렇게 생겨야 돼, 아니 자기장이 이렇게 생겨야 되겠고, 따라서 이때, 이때 전류의 방향은 이쪽 오른쪽 방향이 되겠죠. 이 전류가 지금 이쪽으로 가고 여기가 오픈이니까 전압은 플러스 마이너스 생깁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 차 측에서 흑점이 있는 쪽으로 전류가 들어가면은 이 차 측 흑점이 있는 쪽에서 전류가 나오고요. 전류가 나옴에 따라서 이 흑점이 찍힌 곳 말단에 플러스, 플러스 전압이 찍히고 그 반대쪽에 마이너스 전압이 찍힌단 말이죠. 그렇다면 만약에, 만약에 지금 전류가 지금 흑점 쪽으로 간다고 돼 있지만 만약에 전류를 만약에 전류를 반대로 넣어줬다고 합시다. 지금 전류가 반대로 들어가면은 당연히 이거 자속의 방향은 반대가 될 테고요.
결론적으로 이 차 측 전류도 지금 반대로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 일 차 측에서 흑점을, 흑점, 흑점에서 전류가 나오는 방향이라고 하면은 이 차 측에서는 아까 일 차 측에서 아까와는 반대로 그 흑점 쪽으로 전류가 들어가겠고요. 전류가 들어감에 따라서 흑점이 찍힌 쪽 말단이 마이너스, 그리고 흑점이 찍힌 쪽 반대쪽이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인덕터 기호로 해서 봅시다. 이렇게 흑점이 있고요. 이제 이쪽에서 전류가 들어간다고 합시다. 흑점 쪽으로요. 그럼 아까 봤던 대로 그 이 차 측에서는 흑점에서 지금 전류가 들어가고 있죠. 따라서 흑점 쪽에서 플러스가 육이 되고 반대쪽에서 마이너스가 잡히겠죠. 그렇다면 반대로 지금 I가 반대쪽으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선, 도선 따라서 흑점에서 전류가 나오죠. 흑점에서 전류가 나오니까 따라서 반대쪽에서도 이 차 측에서도 흑점 쪽이 마이너스 전압, 그 반대쪽이 당연히 플러스 전압이 됩니다. 이렇게 반대, 반대쪽으로 찍혔을 때도 위하고 동일하게 하면 되는데요. 전류가 들어가서 흑점 쪽으로 전류가 들어간다면 이쪽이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그리고 반대로 이쪽으로 전류가 들어가서 흑점 쪽에서 전류가 나온다면 흑점 쪽이 이 차 흑점 쪽이 마이너스, 그 반대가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 흑점을 어떻게 찍는지도 알았고 흑점에 하고 전류의 방향에 따라서 이 차 측 전압이 어떻게 찍히는, 찍히는 건지 알았으니까 이제 이걸 종속전원으로 표현하는 방법만 이제 알면 되겠군요. 전류가 들어간다고 칩시다. 일 차 측에. 그렇다면 흑점 쪽에서 전류가 들어가니까 여기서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 지금 역기전력이 이렇게 유도가 되는데 이 이 차 측을 가만히 보면은 음, 너무 못 그렸네. 이렇게 전압이 유도가 되는데 이 인덕터는 사실 그냥 보면은 코일을 꼬아놓은 거란 말이죠. 따라서 따라서 이것은 그 종속 전원으로 표시하자면은 만약에 아래쪽에 종속 전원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려면은 당연히 위쪽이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여야지, 이거는 그냥 구리 도선하고 똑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말단에 이렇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유게 되겠죠. 아니면 아니면은 인덕터가 아래 있고 종속 전원이 종속 전압원이 위에 있어도 똑같이 이렇게 부호가 결정돼야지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겠죠. 그리고 전류의 방향은 여기가 흑점이라고 하면은 이 말단에 플러스 전압을 플러스 전압이 생기기 위해서 전류는 이쪽으로 흘러야 되니까 흑점 쪽에서 전류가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그리고 마이너스 쪽 부분에서 보자면은 이쪽이 전류가 이, 이렇게 흘러야지 여기가 마이너스가 찍힘으로 똑같이 흑점 쪽에서 전류가 나간다고 볼 수 있겠군요. 마지막으로 회로 변환하는 걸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회로가 있고 지금 흑점이 여기, 여기 인덕터 두 개가 상호 유도 결합되어 있고 그것이 제이투라고 합시다. 그렇다면은 이 두 인덕터는 이렇게 종속 전원, 종속 전압원을 포함한 것으로 치환할 수 있겠고요. 이때 그 회로를 해석하기 위해서 전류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크레머, 크레머를 사용해서 행렬로 풀기 위해서 그냥 루프 해석을 한다고 합시다. 그렇다면은 이 루프에서 아이 원, 이 루프에서 아이 투가 흐르겠죠. 그렇다면은 일단 이 종속 전압원부터 보면은 이 인덕터에는 그 아이 원하고 아이 원과 상관없는 아이 투만 지금 흐르고 있죠. 따라서 여기 이 인덕터에 지금 I, 루프 전류 아이 투만 흐르고 있으니까 이, 이 종속 전압원은 아이 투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가 mutual이 제이 투니까 제이 투니까 그 값은 제이 투 곱하기 아이 투가 되겠고요. 지금 아이 투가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지금 흑점에서 나가고 있죠, 전류가. 따라서 아까처럼 생각해 보면은 흑점에서 전류가 나가고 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아까를 더 연장해서 생각해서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려면은 부호는 여기가 플러스, 종속, 종속 전압원의 부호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 아까 또, 아까하고 똑같이 말단, 말단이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 인덕터의 종합, 종속 전압원을 부호를 결정하기 위해서 이, 이 인덕터의 전압이, 아니, 전류가 무엇이 흐르나 생각해 보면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여기가 아이 원, 여기가 아이 투니까 이 인덕터에는 이쪽으로 아이 투 마이너스 아이 원이 흐른다고 보거나 또는 아래쪽으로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투가 흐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사실 어느 쪽 경우를 써도 값은 결국 결과는 똑같습니다. 왜 그런지를 살펴보면은 만약에 전류가, 전류가 위쪽으로 흘러서 아이 투 마이너스 아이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이것을 이쪽으로 끌고 와서 지금 현재 지금 이걸 본다고 했으니까 전류가 위쪽으로 흐르고 따라서 이 흑점에서는 전류가, 전류가 나가고 있죠. 이 흑점에서 전류가 나가고 있으므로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쪽이 마이너스고 이쪽이 플러스니까 확장을 해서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겠죠. 이 종속 전압원의 값은 아이 투 마이너스 아이 원에 mutual인 제이 투를 곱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아래쪽으로 아이 원, 아이 투가 흐른다고 하면은 아까는 반대로 지금 흑점에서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면은 흑점으로 지금 전류가 들어가고 있죠. 따라서 아니, 그리기 너무 힘드네. 따라서 지금 현재 여기가 흑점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일 겁니다. 그래서 확장을 하면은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고요. 말단이 플러스 되기 위해서는 종속 전압원의 전환, 전원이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값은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투 곱하기 mutual인 제이 투. 그렇다면 지금 여기를 보면요. 여기 넣어서 하면은 넣어서 하면은 마이너스 아이 원 제이 투 플러스 아이 투 제이 원, 아니 제이 투가 되겠고, 여기가 위쪽으로 하면은 종속 전압원의 부호가 반대고 그 값은 플러스 아이 원 제이 투 마이너스 아이 투 제이 투가 되겠죠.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지금 종, 전압원의 부호가 반대고 그 값이 바, 그 값도 반대이므로 결국 이 둘은 같습니다. 결국 다시 말해서 전류를 어떤 방향으로 잡든 결국 그 상관없이 종속 전압원의 값은 똑같이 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한 번에 보겠습니다. 인덕터 자기유도를 두 개를 한 번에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고마운 성향성에 의해 킹왕짱 슈퍼포지션을 사용해 한 번에 하나만 결정하고 마지막에 합하면 됩니다. 이 루프 전류가 아이 원이 흐르고 루프 전류가 아이 투가 흐른다고 합시다. 그럼 우선 이쪽 인덕터, 인덕터의 그 종속 전압원을 결정하기 위해서 여기서 전, 전체 전류가 아래로 흐른다고 가정하고요. 이 전체 전류는 I, 아래로 흐르는 이 전체 전류는 I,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투입니다. 루프 전류에 의해서. 따라서 이쪽으로 아이 원, 아이 투가 흐르면은 흑점에, 흑점으로 들어가는 아이 원, 아이 투죠. 그렇다면 이때 이 mutual 제이 투에 의해서 여기 보면은 흑점이 여기 찍혔으니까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되겠죠. 그렇다면 일단 그 값은 이 전류에다가 mutual 값을 곱해서 크기는 이렇게 되고요. 부호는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배터리로 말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부호를 여기다 옮겨 놓은 게 이겁니다. 그럼 이제 이쪽을 결정할 텐데요. 루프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I는 이렇게 흐르니까 여기는 아이 투만 흐릅니다. 따라서 아이 투가 여기 인덕터에 아이 투가 흐르니까 상호 결합에 의해서 이, 이 인덕터에는 제이 투 곱하기 아이 투만큼의 전압이 유도가 되겠고요. 이때 여기 흑점에서 나가는 방향으로 아이 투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흑점 쪽이 마이너스, 반대쪽이 플러스 됩니다. 그럼 배터리로 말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그대로 옮겨놓은 게 이겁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이제 종속 전압원의 크기까지 다 봤으니까 이제 원래 하던 루프 해석을 하면은 여기 루프 원을 보자면은 여기 전압원, 전압 상승, 그리고 전압 하강, 전압 강하, 제이 육 곱하기 여기 전류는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투죠.
그리고 이것을 전압 부하로 생각해서 이렇게 쓰기가 쉬운데 이게 아니고 이거는 종속 전압원이죠. 그래서 전압 상승으로 칩니다. 는 영. 이게 일 번 루프식이고요. 이 번 루프를 보자면은 여기 전압원이 한 개, 두 개가 보이네요. 그래서 순서대로 따라가서 보자면은 전압 상승 마이너스 전류가 아이 투 마이너스 아이 원으로 위로 흐르고 거기에 제이 식스라는 용량성 리액턴스, 그리고 여기서는 한 번 더 전압 강하 제이 포 아이 투, 그리고 여기 전압원이, 아, 여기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군요. 그렇다면은 이건 전압 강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겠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로 이 전압 상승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전압원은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투 제이 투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